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또 nice 패스!
아, 패스 보세요.
신영현 2점 석점 깔끔합니다.
와, 좋습니다. 와,
야! 브릭피팅센터배 수도권 CHAMPIONSHIP.
김영신
회사 잘 돌아요.
2점 들어갑니다.
야, 돌아갑니다. 이 굉장히 길어요.
맞아요. 자, 아직도 2대 0이고요. 자, 강찬영이 2점.
네, 강찬영.
와, 강찬영.
야, 강찬영! 정말 A급 선수들만 가지고 있는 그 여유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자, 3점 들어갑니다.
석점. 와, 김범준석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자, 다시 한 번 더 이준석인데요.
김정현. 자,
이준석 강찬영과의 matchup.
와, 이준석.
야! 여기서 이준석이 해줄 것 같아요.
네. 남은 시간 5초예요.
Wide open 석점!
자,
김범석 잘 돌아섰어요.
김범석 2점. 아, 들어갑니다.
야! 프로 1대1 상황인데요. 야, 김영의 좋은 수비.
네, 올라와 and one까지.
나이스! 돌파 시도합니다.
네, 밀어넣고 스텝스루 패스 선택.
밀어넣고 많이 좁은데요. 김범석 잘 돌아섰어요.
와, 김범석.
자, 여기서 1대1 해야 돼요. 자신있게 해야 됩니다. 몸 붙이고.
자, 김재현.
야, 방금은 nice 패스.
스텝.
몸 붙이고 올라가는데요.
김정현의 2점.
강차 5초. 프롭 2점 and
와, 김재현.
김범석 kick out 석점.
또 3점 들어가요.
오! 근데 맞지 않았고요.
잘 뺐어요. 이주성의 3점. 짧은데요. 아, 김범석. 자, 김영훈의 3점.
오우, 어려운 와!
빠른 타이밍인데, 와! 수비 성공. 잠시만요.
와! 자, 5초인데요. 밀고 들어가서 몸 붙이고 2점.
와, 김영신.
와우! 됩니다. 김영현 거쳐서 top에서 먼 거리 석점 던져봅니다.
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이준석.
다시 한번 이준석 돌파 이후에 열렸어요.
돌파 이후에, 와, 이준석.
그래서 김영신입니다. 강찬영 던지는데요. 석점 들어갑니다.
3점 들어갑니다. 자, 김영현.
네.
이주성 wide open 3점 들어갑니다.
열렸습니다. Wide open 들어갑니다. 김영현이 앞으로 길게 몸 붙이고 와!
자, 이주성.
서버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김영훈인데 와!
때.
네, 그쵸. 어떻게 보면 좀 셋업은 분위기 좀 살리려면은 여기서 첫 득점이 나와줘야 됩니다.
네. 자, 김영신 그리고 2점 들어가지 않네요.
High post mid-range 2점 bank shot 강했어요. 김영현, 김종민, 와우!
와. 자, 김영현, 김범석 중앙 자리 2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김범석 잘 봤어요. 와, 이것도 따네요.
자,
김영현 거쳐서 김범석, 김범석이 나이스 패스를 건넸고요.
아, 좋은 패스 그리고 김종민까지.
와,
아, 그 전에 근데 공격 리바운드가 진짜 다이나믹의 이 큰 버팀목이 돼주고 있어요.
그쵸.
예.
몸 붙이고 올라가는데 반칙을 and one! 네, 잠시만요.
타임.
강찬영 던집니다.
자, 리바운드 김영신 세팅했어요.
공격 리바운드.
자, 다시 한번 1대1입니다.
던져야 돼요.
에이요!
와우!
김재.
자, 이제 최대한 다이나믹의 시간을 써가면서 공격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김범석입니다. 반대편 멈춰 멀어지면서 2점 길어요.
네, 어려운 자세예요. 리바운드. 와.
와. 와. 베이스라인 돌파 이후에 몸 부딪히고 block shot.
네, 블락에 걸려요.
다시 한 번 더 김종민입니다.
이번에 김종민.
앞으로 길게 반대편 이준석입니다. 김영훈 석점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곧 full dead time 들어오게 됩니다. Kick out.
자, 이주성.
네, 상황 떨어져요. 먼 거리인데요. 짧아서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Putback.
와. 타임아웃. 자, 김영훈 3점.
김영훈 들어가지 않아요. 네, 이제 벤치에서 하지 말라는 지시가 내려왔고요. 이렇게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 오, 네, 김보석 지금 들어가네요.